아, 왜 전화해요?
여보세요?
네, 왜 전화하세요?
아, 뭐 딴 거 아니에요. 뭐 제가 뭐 봐달라고 전화하는 것도 아니고, 어, 그냥, 그냥 뭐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데.
네, 네,
이게 뭐지? 저 근데 진짜 말할 게 있는데요.
네, 네,
그거 저기 뭐지? 그 조회한 거 있잖아요.
네?
조회한 거, 그 마사지.
아니, 이게, 그, 그게, 그래, 말씀하세요. 예.
네, 마사지 조회한 거. 아, 제가 녹음 안 해요. 이거 아이폰이라서 녹취도 안 돼요.
아니, 아니, 하셔도 돼요.
네. 작년에 진짜로 저는 평택에 간 적이 없거든요. 평택 말고 다른 곳 아니에요? 평택 말고 다른 곳 아니에요?
평택 말고 다른 곳 아니에요?
아니, 평택이 아닌데, 진짜로?